종분이 딸려 나왔는데
아, 우리 고사리 부러졌죠.
예. 예.
우리 고사리가 이렇게 나오는데 부러졌습니다. 아. 고사리다, 고사리다, 봄이 되면 올라오는 고사리다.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오랜만에 고사리밭에 출동을 했습니다. 봄이 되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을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자, 머스님 나와주세요.
짠!
<laughs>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laughs> 예.
자, 고사리밭에 이 봄에 왜 출동을 했는지, 자, 본론부터 바로 얘기할게요.
자, 뭐 고사리 밭뿐만이 아니라 이제 긴긴 겨울이 지나가고 따뜻한 봄이 오면 이제 농사 1년 농사의 시작이 됩니다.
Let's go!
예.
시작입니다. 어우, 무서워.
이제 농사의 시작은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laughs>
이제 토양 검정을 하셔야 됩니다.
토양 검정을 하러 나왔습니다.
예. 토양 검정을 하셔야 그게 정확한 내 땅 토양의 성분 함량을 정확하게 아셔야 그 뒤에 그에 맞는 시비 처방서에 따라서 내가 어떤 부족한 부분이 뭐가 있고 또 초과된 또 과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뭔지를 잘 이제 검토를 하셔가지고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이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여보, 나 여기서 한번 좀 잘라도 돼요? <laughs> 나 갑자기 사자성어 생각났어. 백전백승. 아니야, 맞나? 적을 알고 나를 알면, 아, 그거야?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laughs> 그거. 그래서 땅을 알고, 검사를 하고 나면 우리가 농사를 대박나게 할 수 있다. 뭐 그냥 그렇다 쳐요. <laughs> 갑자기 요 단어가 생각났습니다.
예. 또 일반적으로 또 또 친환경 농가에서도 친환경 무농약 인증이라든지 친환경 인증, 유기농 인증 이런 것도 받으시려면 또 요것도 필수 과정이기 때문에 하셔야 되고.
네. 여기서 좀 자랑질 좀 하면 안 돼요? 우리 고사리밭이요. 무슨 인증을 받았어요? 무농약 인증을 받은 고사리라.
무농약 인증을 받았는데 이제 올해 3년 차이기 때문에 이제 유기 전환, 이제 내년이면 이제 유기농 전환이 됩니다.
네. 아, 이런 거 좀 짝짝짝짝짝 박수 주요.
예.
저희가 힘들게 기어다니면서 풀 뽑은 이유입니다.
자, 일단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삽질부터 하세요.
일단은 토양 검정을 하시려면, 아예 삽질이 아니라
삽질하는 거 아니에요? 땅 파는 거 아니에요?
이제 흙을 아무데나 뭐 대충 파는 게 아니라 내 밭에 이제 여러 곳을 검정할수록 일단은 좋습니다. 그래야 좀 정확한 데이터가, 평균적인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한두 군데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를 하시는데, 저는 이제 자료 영상으로 띄워드리겠지만 저희 밭에 W 형태로 해가지고 좀 채취를 하려고 합니다.
네.
최소 5군데 6군데 정도를 지금 채취를 해서 그 한 봉투 안에 넣을 거예요.
하나, 예.
채취를 하는 게 이런 이제 겉에 이런 것들은 좀 이렇게 치우셔야 돼요.
예. 야, 이제 시작이라고 이제 장갑도 새 거야.
세핑 가져왔네. 세핑 찾네.
<laughs> 자, 요런 것들은
세핑. 장갑도 세핑.
이렇게 좀 이렇게 걷어내셔야 돼요.
걷어내고. 네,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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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 자, 삽질합니다.
일단, 예,
2024년에 들깨 아저씨의 첫 삽질입니다.
예, 이렇게 V자형으로 일단은 뜰 거예요. 한 삽 정도.
아, 그래? V자로? 한삽?
이제 이 안에 고사리 종근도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잘릴 수도 있겠죠.
그러네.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자, 그래서 예,
일단 봐보세요. 여보, 눌러야지, 삽을. 아, 그렇게.
일단 얘를 걷어낼 거야.
아, 이렇게 해서. 뭐 어디서 배워왔어요?
아, 배운 게 아니라 늘 이렇게 했어요.
<laughs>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고 씨, 이거 종근이 딸려 나왔네 조금.
아, 우리 고사리 부러졌죠.
예.
우리 고사리가 이렇게 나오는데 부러졌습니다. 아, 아까워. 그다음 거기 완전 고사리인데 <laughs> 여기 또 고사리.
자, 이렇게. 예.
아씨, 고사리 또 부러뜨렸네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래서
아니, 그늘이지네.
이게 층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표피층이고 이제 안으로 들어갈수록 이제 심토층이잖아요.
응.
수직으로 해서 요거를 잘라서 위에 흙, 중간 흙, 아래 흙까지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할 거예요.
응.
이제 요걸로 삽으로 계속 하셔도 되는데 그러면 양이 많아지니까 뭐 자, 요걸 이런 걸로 해가지고 뭐, 예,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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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응. 모종삽으로. 아, 위에 중간 밑에 흙을 고루. 아, 요렇게 하면 진짜 정확하겠네요.
그래서 이제 겉에 흙, 뭐 중간 흙, 좀 깊은 흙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최소 대여섯 군데 이상을 해야 되니까 좀 많다 싶으면 조금 덜어내시고. 예,
한 봉지에 다 섞으면 돼요. 그래서 봉지는 이제 아무 봉지를 가지고 담아서 가져가셔도 되고요.
예, 맞아요.
그치? 거기서 받아온 봉투에 담아도 되고.
예.
예?
이걸 웬만한 농업기술센터에서 무료로 해주시거든요. 거기 안에 봉투도 있어요.
검사를.
거기 가시면은. 예, 근데 이제 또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일단 집에 있는 뭐지 이거 비닐봉투를 가져와서, 위생봉투 가져와서 이제 넣겠습니다.
위생, 응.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한 4군데를 더 한다는 거죠, 저희는.
예. 저는 이제, 예, 한 대여섯 군데를, 예,
그러면 보통 최소한 3군데 이상은 해야 검증이 정확하게 나오겠다.
세 군데도 좀 부족하고, 한 대여섯 군데, 많으면 많을수록 객관적인 데이터가 나옵니다.
5군데가 좋아요? 대여섯 군데. 맞아요. 우리가 이걸 하는 이유가 그냥 뭐 심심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검사를 받기 위한 거니까.
예. 그 장소에 따라서 좀 약간씩 좀 성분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 때문에 전체적인 평균값을 얻기 위해서 여러 군데를 하시면 좋아요.
다 다르지. 네.
예.
자, 다음 두 번째 let's go!
자, 이렇게 해서 저는 한 6군데를 이렇게 흙을 채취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농업기술센터 요거 담당 그 부서에 이제 토양 검정하는 곳에 맡기시면은 일단 무료시고, 그리고 한 예, 2주 정도면은 이제 그 시비 처방서가 나와요. 그거를 가지고 이제 그걸 근거를 가지고 제가 내 토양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을 더 채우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무조건 뭐 비료를 많이 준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고 pH 농도도 따져봐야 되고, pH 농도가 약산성인 게 가장 좋거든요. pH가 5.5에서 6.5 사이가 작물이 가장 그 영양분을 흡수하는 좋은 조건이에요. 뭐 전기 전도도도 봐야 되고, 뭐 인산이라든지 칼륨이라든지 칼슘이라든지 마그네슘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많고 적음의 이제 그런 결과치가 나오니까 그걸 가지고 토대로 어떻게 어떻게 하시라 이제 그런 이제 의견들도 이제 첨부해 가지고 그 시비 처방서가 나옵니다. 그걸 토대로 이제 1년 농사를 잘 지시기 바랍니다.
바랍니다. 아유, 여기까지 들깨 아저씨의 농학 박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네. 아유, 진짜 정말. 야.
<laughs> 아, 농학 박사 아니라 뭐 학사라 그래, 뭐라 그랬잖아 그때요. 뭐 박사, 농학 학사님의 <laughs> 말이었습니다.
학사.
자, 들깨 가족 여러분, 햇살이 따뜻한 봄이 시작됐습니다. 그 대신 우리가 일거리가 아주 많죠. 자, 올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화이팅입니다.
아, 오랜만에 나왔더니 힘드네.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